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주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예, 오늘 이, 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경영학자 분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어떤 경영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에는 세 가지를 고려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어떤 뭐냐면 사람, 재정, 경영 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뭐 인사일 뿐만 아니라 재정은 당연히 자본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겠죠. 경영은 이제 경영에 필요한 지혜, 또 지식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런 이제 사람과 재정과 이런 어떤 지혜는, 경영에 대한 지식은 어떤 뭐 기관이나 단체뿐만 아니라 어떤 한 나라 혹은 가정에 있어서도 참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학사 에스라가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민족을 부흥하고 나라를 재건하고자 하는 그 결심을 이제 시작하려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팔 절에 은혜를 얻게 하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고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민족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어떤 은혜를 부어 주셨을까요? 오늘 이 시대도 우리 마찬가지 아닙니까? 감사하게도 오늘 또 대면 예배를 보니까 너무 좋네요. 그죠? 이렇게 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얼굴을 뵙고 영상으로만 보다가 또 얼굴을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다시 예배가 시작되고 교회도 다시 시작되고 그리고 또 여러분의 가정도 일터도 다시 문을 여는 곳도 많이 있으시죠. 자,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에스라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의 교회, 우리의 직장, 또 우리의 일터, 우리의 가정에도 부어지길 소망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재건할 때 부어주신 은혜, 어떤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에스라에게 부어주신 은혜는 사람에 대한 은혜입니다. 사람에 대한 은혜.
어, 하나님께서 에스라에게 성전 건축하도록 어, 명령을 하시고 그것을 이제 준비하게 하셨는데, 특별히 그것을 재건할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보내주신 것입니다. 에스라와 함께 동역하여 성벽과 성전과 나라를 재건할 지도자들을 같이 올려 보내신 것입니다. 어, 특별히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예, 여기 보면은 우두머리라고 나오죠. 이거는 이제 지도자에 대한 또 다른 명칭입니다. 이스라엘 중에 지도자들, 자, 그들이 이 예루살렘 땅으로 함께 돌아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들, 어, 이게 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에스라 혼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를 도와 함께 할 수 있는 지도자들, 무려 천팔백 명 되는 지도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와 이 민족 재건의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예요. 사람, 동역할 사람, 그죠? 함께할 사람, 의지할 사람, 어, 이런 귀한 사람을 만나는 것, 그것은 하나님 주신 귀한 은혜 중에 하나입니다. 유명한 중국 내질, 내륙 선교사, 내륙 선교의 개척자였던 허드슨 테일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시고 목적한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항상 대부분 사람을 감동시키셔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한 지도자를 감동시켜서 시키셔서 그를 통해 일하시지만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일할 사람들, 그를 도울 사람들, 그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들을 함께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지도자라면, 어떤 기관에 중요한 책임을 맡고 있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내 주변에, 그 사람 주변에 하나님 좋은 사람들을 옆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편분들께서 사업을 하고 계십니까? 남편분들 옆에 좋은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잖아요. 내 자녀 옆에 좋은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지금 경영을 하고 있다면 내 옆에 나를 도와 함께 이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을 내 옆에 붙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대통령 옆에 좋은 사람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좋은 사람들을 얻는 것, 좋은 일꾼을 얻는 것, 좋은 동역자를 얻는 것, 그것은 은혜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이와 같은 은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옆에, 우리 공동체 옆에 좋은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재정의 은혜입니다. 재정의 은혜. 여러분, 에스라에게 주신 은혜는 자, 이제 민족 재건을 위한 일을 시작해야 되잖아요. 시작할 때 무엇보다도 재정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칠 장 십육 절과 이십 절에 보면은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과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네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 아닥사스다 왕이 명령을 내는 겁니다. 내가 어떤 재정이 필요하든 이 재정을 갖다가 쓰라는 것이죠. 예. 여러분, 아닥사스다 왕은 예수님 믿는 왕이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왕이 아니었어요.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이스라엘 재건을 위한 그 재정을 에스라가 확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상황과 어떤 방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에게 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선교사님들 중에 그런 미션이 있잖아요. 페이스 미션. 뭡니까? 믿음 가지고 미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정을 하나님이 부어주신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선교를 향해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재정을 부어주면 페이스, 아, 이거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고 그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지 뮬러나 허드슨 테일러 같은 경우에 그들이 가장 좋아했던 성경 말씀 중에 하나가 이거라면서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여러분 알고 계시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그죠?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네. 우리도 이 시대에 재정의 은혜가 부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직장과 일터와 가정과 삶의 자리에 또 우리 교민 사회에 재정의 은혜가 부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정말 기뻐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인가? 그것을 한번 여러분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에스라에게 이런 재정의 은혜를 부어주셨을까요? 왜 에스라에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뭐 어, 아무나 다 주십니까? 왜 에스라에게 주셨나요? 라는 거예요. 저는 에스라의 결심 기억하시죠? 예, 아마 이 주 전에 우리가 나눈 에스라의 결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민족을 재건하고 싶습니다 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스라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쓰임받기를 열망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위해서 저를 드립니다라는 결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에스라에게 물질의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죠. 우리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물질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기보다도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열망하는 사람인가? 내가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라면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면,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 재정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사람에 대한 은혜, 그리고 재정에 대한 은혜, 세 번째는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의 은혜를 에스라에게 주셨습니다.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에스라여, 너는 너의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으로 삼아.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보면은 하나님의 무엇을 따라? 지혜를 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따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스라에게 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주셨습니다. 이런 고국 이스라엘을 재건하기 위해서 여러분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또 국가의 기틀을 다시 만들고 하기 위해서는 지도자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지혜가 정말 필요할 거예요. 그 나라를 이끌, 그 나라를 세울 지혜가 얼마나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은혜로 그 지혜를 에스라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혜를 은혜로 주시겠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에요. 그죠? 지혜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지식이나 정보가 지혜가 아니죠. 지혜는 뭐냐면 그것을 잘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지식과 정보를 잘 판단하여 잘 결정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정보와 지식이 널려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실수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그거 괜히 믿다가, 그죠? 그 정보와 그 지식을, 그 소식을 듣다가 괜히 그거 믿다가 우리가 낭패를 당하거나 실수하거나 잘못된 결정을 할 때가 있죠. 물론 정보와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일 때, 무엇을 결정할 때 이런 기도하고 결정하십니까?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올바른 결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정보와 지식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올바로 판단하여 올바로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라고 성경은 약속하셨어요. 실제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지혜를 구하시길, 성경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지혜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식은 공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지혜는 기도를 통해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기도하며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중요한 것을 판단할 때, 중요한 것을 결정할 때, 중요한 것을 선택할 때 많이 연구하시고 많이 공부하시고 많은 지식을 습득할 뿐만 아니라 결정의 결정의 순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지식을 다 동원해서 가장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때 하나님 주신 지혜로 여러분 바른 길을 가고 올바른 선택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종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 사람과 재정과 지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이 세 가지를 이번 한 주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제 다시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협력할 귀한 일꾼들, 함께 협력할 동역자들을 만나게 해 주옵소서. 필요한 물질과 재정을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올바른 판단으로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은혜임을 믿사오니 나에게 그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내 삶이, 내 가정이, 내 일터와 주님의 교회가 다시 재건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이 시간 찬양 반주가 나오는 가운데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기도합시다.